Don't go for second best, baby. Put your love to the test. You know, you know you got to make him express how he feels, and maybe then you know your love.
나오십니다.
나왔네요.
이런 고기 난 너무 좋아해.
국산 암돼지를 이거 지금 냉동시켜 놓은 건가 봐요, 그죠?
아, 이거는 냉동시켜야 쓸어요.
냉동을 시켜야지만 쓸 수가 있기 때문에.
네, 안 얼리면 안 썰어져요.
생고기를 이렇게 좀 더 해야 이 양념이 더 잘 배어 들어가거나.
아, 이거는 직접 하니까 재워놓는 게 아니에요.
아, 재워놓는 게 아니라.
예전에 이 고기 보면 아빠 월급날에 어디 고깃집에 앞으로 나와 그러면 가족들 딱 옷 예쁜 멜빵 바지 입고 아빠 이거 기다리면서 이런 고기 딱 먹거든요.
네.
그때는 돼지갈비, 뭐 돼지불고기가 최고의 외식 메뉴죠.
전 돼지 소를 구분을 못했어요. <laughs> 너무 좋아했었어요.
고기라 하면 그냥 다.
네.
양념이 그렇게 맵지도 않고 달지도 않고 약간 묘하게 중간을 타는.
아, 좋네요. 안 달아서 좋네요.
아, 안 달아서.
아니, 달 줄 알았는데 전혀 안 달아요.
양념이 예스러워.
네, 맞아요.
예스러운 양념이야. 강하지 않아.
네, 자극적이지 않아.
그리고 살이 많아서 너무 좋다.
고추장 양념이 아닌 고춧가루로 하기 때문에 달지는 않네요.
네, 기대 이상이네요.
됐다 됐다 오늘.